안녕하세요. 저는 에듀벤처의 구글 innovator 윤명희입니다. 오늘은 인터랙티브한 구글 슬라이드 만들기라는 주제로 구글 프레젠테이션에서 Slido 부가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Slido를 소개해 드리고요. 다음으로 구글 프레젠테이션의 부가 기능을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설치한 부가 기능을 이용하여 Slido로 질문을 만들고 슬라이드쇼를 하는 방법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Slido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Slido는요, 실시간 큐 앤 에이 세션, 설문조사, 퀴즈 등을 쉽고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는 사용자 참여 플랫폼이고요. Slido 웹사이트에서 바로 이용하실 수도 있지만 구글 프레젠테이션에서 부가 기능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Multiple choice, open text, word cloud, rating, 랭킹 등의 질문을 생성하실 수 있고요. 무료 사용자의 경우에는 한 프레젠테이션당 세 개의 질문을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구글 프레젠테이션에서 부가 기능을 설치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슬라이드에서 부가 기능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메뉴에 확장 프로그램을 클릭해서요. 부가 기능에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부가 기능 설치하기라는 메뉴를 찾으실 수 있어요. 이 메뉴를 클릭해 볼게요. 여기에서 다양한 부가 기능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는 Slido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lido for Google Slide가 보이시죠? 클릭해서요. 제일 먼저 나오는 이 부가 기능을 클릭해 주세요. 여기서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부가 기능을 설치할 때는요, 반드시 권한을 확인하는데요. 계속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본인의 구글 계정을 확인하시고요. 클릭해 주세요. 이번에는 Slido 사용에 필요한 여러 가지 권한을 확인한 뒤에 아래쪽에 허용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부가 기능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완료 버튼을 누른 뒤에 X를 눌러 부가 기능 설치창을 닫아주세요. 자, 이번에는 Slido를 이용하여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확장 프로그램을 클릭한 뒤에 Slido for Google Slide 그리고 Open the Sidebar를 찾아 클릭해 주세요. 이전에 Slido를 사용한 적이 없으시다면 이렇게 Sign up 또는 로그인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이미 Slido를 사용하고 있어서 계정이 있으시다면 로그인 버튼을, 처음이시라면 Sign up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Slido의 로그인 화면이 나타나고요. 구글 이외에 다른 메일로도 사용하실 수 있지만 구글 슬라이드에서 사용하시는 경우라면 Sign up with Google을 추천해드려요. 이렇게 클릭하셔서 계정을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Slido가 실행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으로 multiple choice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Multiple choice를 클릭하시고요. 질문을 적어주세요. 질문에 필요한 선택지도 적어주시고요.
질문 아래쪽에 보면 여러 개의 답안을 선택할 수 있게 할 건지, 그리고 결과를 바로 보여줄 건지, 클릭하면 보여줄 건지 등등 선택사항이 나타나는데요. 사용하고 싶으신 대로 선택하신 뒤에 Add to Presentation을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구글 슬라이드에 질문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더 질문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아래쪽에 Create New Interaction을 클릭하셔서요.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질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프레젠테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원래 구글 프레젠테이션에서는요, 이 위쪽에 있는 슬라이드 쇼를 사용하지만요, Slido로 만든 질문을 보여주시려면 아래쪽에 부가 기능에 있는 Present with Slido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Present with Slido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에 구글 슬라이도의 질문이 바로 나타나게 되고요. 청중은 큐알코드 또는 링크와 코드를 이용해서 이 질문에 접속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답변을 한 뒤 제가 프레젠테이션을 다음 장으로 넘기게 되면 청중의 화면에서도 같이 화면이 넘어가게 되어서요. 청중은 다음 질문에 답변을 할 수 있게 됩니다. Slido는 편리한데 이렇게 Present with Slido를 하시는 게 불편하시다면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 Slido를 추가해 주시면 위쪽에 있는 슬라이드 쇼 버튼으로도 Slido 부가 기능을 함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사용하시는 경우에는요. Present with Slido를 하더라도 로그인 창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때는 놀라지 마시고 로그인 하신 뒤에 슬라이드 쇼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